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싼 걸 샀다. 싼 걸 샀어. 기계를 싼 거 샀어. 컴퓨터도 프로그램 없어. 진경이 진경.
제 성경으로는 천이백삼십삼 쪽 다니엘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냥 한 장에 천 원인데. 사람만이 근데 중국은 돈 많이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두 가지가 그걸 한 일주일 정도 괜찮고 리치가 사천
근데 저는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시니라 하니라.
설치하면서 다 끝나면 운영을 해야 되고 우리 마치면 그래서 일주일
아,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눈에는 다 띄가 눈에 다 띄가 책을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아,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나도 이 관리를 해야 돼.
이에 다니엘은 왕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라 명령한 아리옥에게로 가서 그에게 이같이 이르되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지 말고 나를 왕 앞으로 인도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라 하니. 아멘. 네, 하나님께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유익하고 복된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게 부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말씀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실에서는 참고해서 열심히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따라서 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신 것을 아는 사람은 영적인 은혜든지 육적인 은혜든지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았고 그 은혜로 내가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늘 감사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은혜 받은 사람 크게 아멘 하시죠? 네, 은혜 받은 사람은 감사하며 살 수 있고 또 범사에 감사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은 바벨론 왕국의 느부갓네살과 다니엘과의 있었던 사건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 당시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 왕으로서 앗수르를 멸망시키고 유다를 멸망시키고 후에 에, 그 이집트, 애굽을 멸망시키고 천하를 호령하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느 날 자다가 꿈을 꿉니다. 그런데 그 꿈 때문에 천하를 호령하는 느부갓네살 왕이 잠을 자지를 못합니다. 눈만 감으면 그 꿈이 생각나서 두려워서 잠을 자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때 느부갓네살 왕은 이 바벨론에 있는 모든 지혜자들을 다 불러 모아서 내가 꾼 꿈이 무언지 너희들이 말을 해라. 그리고 그 꿈이 무슨 꿈인지 해석을 해라. 명을 내립니다. 만약 내 꾼 꿈을 이야기하고 해석하는 자에게는 내가 큰 상을 내리겠다. 그러나 내 꿈을 얘기하지 못하고 해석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죽임을 당할 것이다. 아주 엄한 그런 왕의 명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지혜자들이 왕에게 말합니다. 왕이여, 꿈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옵소서. 어떻게 그 꿈도 말씀하시지 않는데 우리가 그 꿈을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꿈을 말씀하시면 우리가 해석을 하겠습니다. 만약 꿈을 말씀하시지도 않고 그것을 해석하라고 그러시면 사람은 그거 할 수 없습니다. 신만이 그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아리옥이라고 하는 근위대장, 근위대장은 경호대장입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대통령 경호실장입니다. 아리옥을 불렀습니다. 그래서 왕의 명을 거스르는 이 지혜자들을 다 죽여라. 왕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지혜자들을 다 끌고 아리옥이 그들을 죽이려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때 다니엘도 어, 아직 다니엘은 어, 붙잡혀가진 않았는데 다니엘과 그 친구들도 찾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왕이 다니엘과 그 친구들을 잡아가가지고 너도 내 꿈과 그 해석을 해라. 해서 못하면 다니엘과 그 친구들도 죽게 돼 있습니다. 그때 그 사실을 알고 다니엘이 그 사형 선고를 내린, 지혜자들에게 사형 선고를 내린 지금 머리 끝까지 분노하고 있는 느부갓네살 왕에게 다니엘이 나아갑니다. 다니엘이 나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여, 내게 시간을 좀 주십시오. 그러면 왕이 꾼 꿈이 무엇인지, 그 꿈의 뜻이 무엇인지 내가 해석을 하겠습니다. 그 왕의 허락을 받고 나옵니다. 어떻게 다니엘이 왕이 꿈도 얘기 않는데 그 꿈을 말하겠다고 또 그것을 해석하겠다고 감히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다니엘에게는 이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지혜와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지혜와 능력이 무한하신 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다니엘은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은 이렇게 숨겨진 왕이 말하지 않는 그 은밀한 그 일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인데 내가 그 내 아버지 지혜와 능력이 무한하신 그 아버지에게 내가 이 은밀한 일을 가르쳐달라고 내가 구하면 하나님은 가르쳐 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니까 내가 죽는 것을 원치 아니하시고 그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다 하는 이 믿음을 다니엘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다니엘의 믿음을 신약에서는 바울이 그 믿음을 물려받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 그래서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면 내가 왕이 말하는 그 은밀한 일을 밝힐 수 있다 하는 그 믿음, 아, 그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다니엘의 믿음에 대해서 두 가지 같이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 첫째가 다니엘은 기도하는 믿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 한번 쭉 함께 읽습니다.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이 엄청난 과제를 가지고 다니엘은 어디로 갔는가 하면 친구들에게 갔습니다. 아, 그 친구들, 아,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아, 후에 이 이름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아, 이 세 친구에게 찾아가서 왕과 다니엘과 있었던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하고, 아, 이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자. 우리가 함께 기도하자. 아, 그래서 함께 이 과제를 놓고 왕의 꿈이 뭔지, 그 해석이 뭔지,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어서 그걸 알기 위하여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중에 다니엘에게 환상 가운데 왕이 꾼 꿈은 이것이다 하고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꿈의 해석은 이거다 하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도 다니엘과 그 친구들과 같이 우리의 삶에도 많은 과제들이 있습니다. 그 과제들을 놓고 하나님께 지혜와 능력을 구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으로 주의 이름으로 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은 당장 들어주시기도 하시고 어떤 것은 좀 지연되어 들어주시기도 하시고 또 그에게 그런 문제를 가지고 사는 것이 오히려 유익하면 그대로 가지고 살면서 믿음의 생활을 더 잘하도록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다니엘과 같이 우리가 믿음을 가지되 믿음의 생활을 하되 기도의 믿음을, 기도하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는 배웁니다. 아, 기도하는 믿음을 가집시다. 시작. 기도하는 믿음을 가집시다. 아멘. 아, 그래서 아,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함이라. 우리 주님은 구하면 다 주신다고 그랬는데 구하지 아니해서 그걸 얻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하나님의 그 축복의 창고에는 없는 게 없습니다. 아, 여러분들 것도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그것을 구해서 얻는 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그래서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정말 내가 죽느냐 사느냐 하는 그 기로에서 하나님 앞에 부름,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해결을 받는 놀라운 사실을 보게 되죠. 아, 우리가 기도 생활하면서 이렇게 응답 받는 거 참 중요합니다. 응답 받으면 좋겠죠. 여러분 기도하시는 모든 어, 것들이 다 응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